두께를 알면 내가 일정한 스트로크를 만들었을 때 얘가 한 칸이 벌어지면 두 칸이 가니까 한 칸 반 두툼하게 부딪혀만 놓으면 회전이 살아 있어야 가는 거야. 죽으면 못 가는 거야. 뭔지 아시겠죠? 자, 우선 첫 번째로 두께가 중요하고, 두꺼운 두께가 중요해요. 그렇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예요? 당점. 일정한 당점. 당점이 일정해야 되고, 큐질도 일정해야 되고, 나머지가 뭔가 일정하면 확률이, 오, 이거 분명히 재수로 들어간 것 같은데? 속도! 큐를 세게 휘둘렀을 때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요. 속도. 가속, 감속 상관없어요. 속도. 큐를 휘둘렀을 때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쵸? 속도하고 가속도하고 이게 회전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차피 두껍게 부딪히기만 하면 자동으로 회전이 생겨서 이거 무회전으로 친다고 나쁘지 않아요. 무회전으로 쳐도 돼요. 물리가 그 각도만 딱 맞으면. 아, 무회전 안 돼. 이게 무회전 안 되겠구나. 두께 이론. 제일 중요한 게 두께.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죠? 당점. 그렇죠. 그 다음은 네, 속도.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스트로크! 큐를 길게 뻗을 것인가, 짧게 뻗을 것인가, 각도를 세울 것인가, 눕힐 것인가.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회전도 있겠죠. 회전. 우선 생각해야 될 게, 이게 두께만 생각하면은 1차원이고, 당점만 생각하면 벌써 2차원이고, 속도 넘어가면 3차원이라 이게 당구가 머릿속으로 이론적으로 계산하는 건 우주 만물의 원리가 11차원이라고 하는데 <laughs> 그렇죠. 아, 저도 잘 몰라요. 이게 뭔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저도 잘 모른단 말이에요. 대신 이거를 제가 저기 수학 강사 출신인데 5차 함수, 11차 함수, 함수가 있는데 미분을 해서 한 가지로 통일해 보도록 하죠. 이거를 큐질을 잘 연결을 시켜서 두께가 잘 맞는 큐질이 있어요.
두께를 잘 맞으려면 <clears throat> 중심을 쳐야 돼요. 그래서 병의 크기하고 공의 크기하고 똑같으니까 이 병을 찌르면 돼요. 자세가 좋아야 되겠죠? 자세가 좋아야 되니까 병 속이 들여다 보이는 자세가 좋은 거예요. 자, 좋은 자세, 안 좋은 자세. 그쵸? 자세 안 좋죠? 그래서 요거를 잘 제가 미분을 해드려서 두께가 잘 맞는 스트로크, 당점을 잘 치는 기준 당점, 일정한 속도, 일정한 리치, 일정한 큐의 각도, 일정한 회전, 모든 걸 하나로 통일을 해드릴게요. 이게 병만 찌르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샷이 어떻게 되냐면 공 하나만큼 찌르면 약간 밀려요. 이 거리가 있으니까. 그렇죠? 공 하나만큼 찌르면 밀리는데 공 하나 반만큼 찌르면 잘 안 밀려요. 아까 병 찌르는 거랑 똑같이 치고 터치는 부드럽게 나가면서 힘차게, 회전은 주고 싶은데 주세요. One tip, two tip, three tip. 두께가 잘 맞아야 되니까 one tip 또는 one tip 반만 주는 게 좋아요. 이걸 놓고 일정하게 내가 샷을 쳐서 20초가 돌면 two tip이고 10초가 돌면 one tip이고 분리각이 11도면 8분의 1 두께를 치면 돼요. 22도면 8분의 2 두께, 33도면 8분의 3 두께, 44도면 8분의 4 두께, 55도면 대충, 이거 자세히 몰라요, 저도. 대충 그냥 거짓말이야, 이거. 그렇죠? 이 공은 느낌상 8분의 4 두께를 치면 60도로 가니까 이게 5.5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시스템대로 공이 갈 거예요. 밀려도 안 되고 끌려도 안 돼요. 대신 45 빼기 25는 20. 어? 잘 갖다 놨네요. 약간 여기. 그죠? 그러니까 이 공을 아까 예를 들어서 스트로크 연습을 열심히 했으면 그 샷을 알면 절반 두께가 맞으면 절대 빠질 수가 없다는 얘기. 이걸 아무리 살살 쳐도 이게 스트로크가 좋으면 살살 쳐도 안 빠지고 세게 쳐도 안 빠지고. 아하. 자, 공이 느낌상 각이 좁단 말이야. 그러면 이 감각이라는 게 센스가 무슨 뜻이냐면 엎드리기 전에 엎드리기 전에 두께만 딱 보면 내가 맞을 것 같다 안 맞을 것 같다 안다는 얘기예요. 절반을 보고 엎드리면 위험해요. 그렇죠? 뭐 이게 계산 10, 40 빼기 30은 10, 몇 도죠 분리각이? 이론이 있단 말이에요. 수학적으로는 증명이 돼요. 물리학적으로 제가 증명을 못해서 그렇지. 45도니까 이게 22도 두께는 8분의 2 두께. 8분의 2 두께를 치면 아무리 세게 쳐도 안 빠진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살살 쳐도 안 빠져요. 어머나. 야, 이거 1급 비밀인데 오늘 제가 특별히 제가 한 20년 전에 당구를 처음 배울 때 여자친구한테 포켓볼을 같이 치러 갔는데 <laughs> 17살 때 여자친구한테 포켓볼을 배우는데 이렇게 하면 포켓에 같이 따라 들어가지. 처음에 배운 게 기술이 이거예요. 포켓에 따라 들어가지 않게 밑에 쳐라. <laughs> 계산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60 빼기 10은 42 느낌이 중요해. 내가 공을 맞춰서 자, 지금 절로 가야 되니까 분리각이 66도에 4분의 3 두께 맞으면 빠질 데가 없어요. 66. 8분의 6 두께. 이거 그냥 제가 오늘 그냥 정해 드리는 거예요. 8분의 6 두께. 아까 그 타법 절대 안 빠져요. 아, 여기 있으면 없어요. 자, 지금 빨간 공 좀 움직여 봤죠? 자, 노란 공 움직여 보도록 하죠. 여기는 뭔가 각도가 변했죠? 이 규칙이 변하는 거, 이걸 볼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 내가 기준을 정해놓고 여기서 8분의 4를 쳤으니까 여기는 느낌상 8분의 5 두께, 8분의 5 두께를 딱 보고 있으면 딴 데 보고 쳐도 빠질 데가 없다는 얘기예요. 야, 딴 데 보고 쳤어요. <laughs> 두꺼웠어요. 안 되는구나. <laughs> 아, 이게 안 보고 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좋은 자세를 설명해 드렸는데 공을 칠 때 물어보시는 질문이 많아요. 수구를 보고 치느냐, 목적구를 보고 치느냐, 뭐가 먼저예요? 닭이 먼저예요? 알이 먼저예요? 아, 그렇죠. 이 노란 공을 보고. 그 두께가 이상적인 두께고, 요게 나중에 포지션 플레이, 모든 게 원리가 보나마나. 아, 그렇죠. 계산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당구 연역법과 귀납법이 있는데 이게 맨날 재면 머리만 아픈 거야. 재는 게 아니야. 내가 생각하는 거야. 대신 여기서 엎드리기 전에 잘 생각해야죠. 두꺼우면 괜찮고 얇으면 어렵네요. 뭐 얇으면 끌어야 되겠네요. 얇으면 끌어야 되고. 그쵸?
8분의 1 안 돼요. 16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32분의 1, 64분의 1, 128분의 1. 안 돼요, 안 돼. 이거. 아, 그때 이제 좀 스트로크를 쓰는 거예요. 그때, 아, 이게 스트로크를 써서 샷을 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커트를 시켜서 속도를 줄여서 좀 쉬워 보이죠? 다음 공 옆돌리기. 그렇죠? 옆돌리기 길이 정해져 있어요. 시스템을 알면 재면 돼요. 시스템을 알면 그냥 재고, 아, 모르겠다 그러면 생각하는 거, 내가 두께를 이론상으로 2분의 1을 치면 60도로 가니까 그게 시스템이 되는 거예요. 아, 기네요. 이론상으로 8분의 1을 치면 11도 제가 정해드렸죠. 이거 제 맘이에요. 11도로, 아니, 8분의 1 안 돼요. 22도, 4분의 1 절대 안 빠져요. 느낌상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갑니다. 아, 빠지는구나. 이 공은 8분의 3을 치고 갖다 놓으면, 자, 우선 첫 번째로 두께가 중요하고, 두꺼운 두께가 중요해요.
오케이, 성공.
그렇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예요? 당점. 일정한 당점. 당점이 일정해야 돼. 큐질도 일정해야 되고, 나머지가 뭔가 일정하면 확률이, 오, 이거 분명히 재수로 들어간 것 같은데? 속도, 큐를 세게 휘둘렀을 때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요. 속도, 가속, 감속 상관없어요. 속도. 큐를 휘둘렀을 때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쵸? 속도하고 가속도하고 이게 회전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차피 두껍게 부딪히기만 하면 자동으로 회전이 생겨서 이거 무회전으로 친다고 나쁘지 않아요. 무회전으로 쳐도 돼요. 물리가 그 각도만 딱 맞으면. 아, 무회전 안 돼. 이게 무회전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쵸? 그래야 공이 아무데나 있어도 편한 두께를 알면 내가 일정한 스트로크를 만들었을 때 얘가 한 칸이 벌어지면 두 칸이 가니까 한 칸 반 두툼하게 부딪혀만 놓으면 회전이 살아 있어야 가는 거야. 죽으면 못 가는 거야. 뭔지 아시겠죠? 뭐 연습할까 고민 안 하셔도 돼요.
빈스윙이 최고의 스승이 될 거예요. 공을 갖다 놓고 내가 공 하나 반만큼만 딱 일정하게, 처음에 일정하게 일정하게 찌르는 연습을 해야 돼. 이게 들쑥날쑥하면 안 돼요. 무조건 이거 안 돼요. 절대 병을 건드려서는 안 돼. 안 되는 거 아닌데 손해요, 무조건. 화살이 날아가는데 바람이 흔들리면 무조건 손해예요. 일정한 샷. 자, 오늘의 결론은 일정하게 두께가 잘 맞는 스트로크를 연습을 하고, 당점이 일정한 스트로크 연습하고, 일정한 속도를 내고, 큐를 직선으로 보내고, 아무튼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거.